나쁜 청년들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한 커플들. 그중 여자의 어머니가 변호사인데요. 급하게 달려간 병원.
응급약도 썼는데 왜 이러는 거예요?
30분만 늦었어도 기도 폐쇄로 손을 쓸 수 없었을 겁니다.
남자친구까지도 위험한데.
보호자분, 밖에서 기다려주세요.
짐승 같은 놈을 내 손으로 지옥에 보낼 거야.
한편 법원 안.
내가 한번 건드려줬더니 확실히 예뻐 보이는데?
이 짐승 같은 놈, 내 인생 전부를 걸고 너를 감옥에 보낼 거야.
웃기고 있네. 너 같은 늙은 옆에 내가 감옥 가게 될 거야.
저 여학생이 고려그룹 아들한테 당했다며.
맞아. 김옥순 변호사까지 고용했다며? 이미 승부는 정해진 거지.
아버지, 김옥순 변호사는 언제 오시는 거예요?
곧 오신다. 그분만 오시면 이 재판은 끝이야.
저 사람들 완전히 박살내 생각하니까 신나네.
드디어 법정 문이 열리는데.
저는 김옥순입니다. 오늘 저는 오직 원고만을 변호하겠습니다.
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바로 보는데.
뭐? 뭐라고?
김옥순 변호사님, 자리를 잘못 찾으신 거 아닙니까? 당신은 피고 측 변호인이십니다. 이쪽으로 오셔야죠.
김옥순 변호사님, 정말 우리 딸을 도와주시는 건가요?
저는 원고를 대표하여 피고 임상철에게 법의 심판을 내리겠습니다.
변호사님, 집을 팔아서라도 변호사 비용 다 드리겠습니다.
괜찮습니다. 이번 재판은 오직 정의를 위해 싸우는 겁니다.
어이, 아까 전에 포차에서 있었던 일 가지고 그러는 거야? 아님 돈이 부족해? 재판 끝나면 변호사 비용 2배로 줄게. 어서 이쪽으로 와.
이 멍청한 놈, 말버릇이 그게 뭐야?
아버지, 왜 때려요?
저분을 건드리면 우린 끝이야. 어서 사과해. 김옥순 변호사님, 제 불효자가 당신을 화나게 했나요? 제가 집에 가서 제대로 교육시키겠습니다.
교육이 필요하면 법정이 필요 없겠죠. 원고 측에 서게 된 이유는 오직 제 딸 때문이었습니다.
아씨, 너희 애들이 먼저 시비 걸었다고.
이놈아, 김 변호사님 딸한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
아버지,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좀 놀았을 뿐이에요.
놀았다고? 김옥순 변호사는 한번 약속하면 절대 깨지 않는 분이야. 무죄를 만들어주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원고편에 섰다는 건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
변호사님, 제가 잘못했어요. 아까는 오해였어요. 당신 딸인 줄도 몰랐고요.
이제 와서 빌어봤자 소용없습니다.
제발요, 변호사님.
그 아이를 룸으로 끌고 간 것도 실수인가요? 천식발작이 왔을 때 약 쓰는 걸 막은 것도요? 제 이마에 난 이 상처도 그저 장난이었나요? 상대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습니까?
변호사님, 제가 잘못했어요. 전 감옥 가기 싫어요.
참회하고 싶다면 판결 앞에서 하세요.
1시간 후.
피고인은 무기징역을 선고한다.
무기징역이 맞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